안녕하세요. 까리는 여자 클라라예요. 이번 뷰티풀 컬러는 따란 짐작하셨죠? 바로 짠! 이 상콤한 옐로우예요. 여러분, 노란색은 비장과 위장에 좋다고 해요. 아, 그래서 그 비위가 비장과 위장. 그러니까 비위가 좋으면 소화도 잘 되고 건강해진다고 하는 거구나. 여러분, 이 노란색이 모래와 흙색이잖아요. 그래서 이 비장이 흙처럼 몸을 정화시켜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은 클라라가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정화시켜드리겠습니다. 옐로우 요가! 이번에는 클라라와 이 비위가 좋아지는 쟁기 자세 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속이 많이 불편하시고 이제 비위가 안 좋으신 분은 이 쟁기 자세를 클라라와 함께 하시면은 왠지 속도 편안해지고 더 건강해지는 기분 드실 것 같아요. 저도 약간 비위가 안 좋은데요. 이 쟁기 자세를 함으로써 뭔가 속이 편안해지고 소화도 잘 되고 그런 기분 느꼈어요. 여러분 함께 따라해보세요. 자, 먼저 하늘을 보고 눕습니다. 이때 양팔은 바닥에 편안히 두시고요. 호흡 들어 마시면서 양 다리를 90도로 올려주십니다. 이제 호흡을 내쉬면서 이 두 다리가 90도로 뒤로 넘어가서 발바닥이 바닥에 닿아야 합니다, 여러분. 자, 시작합니다. 호흡을 처음에 들어 마시고 90도로 올리신 다음에 후 내쉬고 뒤로 넘어갑니다. 이 상태로 호흡 2, 3분간 유지해 주세요.
이 쟁기 자세 할 때 발끝만 닿아도 괜찮으니까요. 무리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허리가 무리가 가시는 분은 양손으로 허리를 받쳐주시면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2, 3분간 복식 호흡하시고 후 내리시면서 편하게 자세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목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요. 자, 편안한 자세에서 오른쪽으로 또 왼쪽으로 목도 풀어주시면 좋고요. 휴식하세요. 복근을 많이 끌어당겨서 90도로 올려서 넘어가야 되는데요. 약간의 이 순발력과 집중력과 탄력이 필요해요. 너무 무리하시지 마시고요. 처음에 서서히 이 팔을 지탱하면서 넘어가시면 편리하실 겁니다. 그리고 양 다리는 쭉 뻗는 느낌으로 뒤로 확 넘어가시면은 쉽게 넘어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넘어가실 때 힘드시면은 양손을 허리에 대고 밀어주시면은 더 편하게 넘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클라라와 함께 이번에 해본 쟁기 자세 지속적으로 여러분 열심히 하셔서 소화기능 더 건강하게 우리 만들어 볼까요? 와! 옐로우 푸드, 노란 음식이에요. 망고, 파인애플, 레몬 치즈케이크. 뭐부터 먹어볼까? 제가 열대과일 중에 제일 좋아하는 망고 주스. 맛있어요. 평소에 레깅스 많이 입고요. 그리고 bra top을 많이 입는 게 촬영 다닐 때 옷을 많이 갈아입잖아요. 굉장히 옷 갈아입기 편리해요. 그리고 굉장히 심플하게 black and white 입는 거를 좋아하고요. 저는 TPO에 맞춰서 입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세부에 있으니까 이런 맥시 드레스 같은 이런 옐로우 톤 입는 거 좋아하죠.
이거는 레몬 치즈케이크인데요. 되게 스펀지 케이크 같아요. 원래 나 케이크 먹으면 안 되는데 오늘만 먹을게요. 맛있어. <laughs> 어떡해, 너무 달고 맛있다. 패션의 완성은 몸매죠. 몸매 비율이 좋으면 아무 옷이나 입어도 잘 어울리고요. 그래서 저는 하이 웨이스트 옷을 좋아하는 게 다리가 길어 보이면은 어떤 옷을 입어도 굉장히 모델같이 멋있어요. 이건 뭐죠? 파인애플 머핀? 초콜릿 머핀인 것 같아요. 이 위에는 건 파인애플 같고요. 달콤해! 맛있어요! <laughs> 살찌겠다. 어떡하지? 저는 화이트 셔츠 입은 남자 너무 좋아해요. 왠지 화이트 셔츠 입은 분만 보면 가슴이 콩닥콩닥 너무 좋아요. 아, 맛있어. 이거 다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어, 여기. 이 룩에 너무 안 어울리는 음식인 것 같아요. <laughs> 옐로우 요가 두 번째, 이번에는 위에 좋은 비둘기 자세 클라라와 해볼게요. 저는 많이 먹지 못하는 게 위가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항상 저염식으로 먹고 짜고 매운 음식을 안 먹거든요. 여러분, 이 운동을 하면서 이 위장을 다스리고 또 건강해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클라라와 함께 비둘기 자세 해볼 텐데요. 약간 어려울 수 있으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클라라와 함께 천천히 가능하신 만큼만 재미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앉은 자세에서 왼쪽 다리는 쭉 뻗은 다음에 상체는 오른쪽을 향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왼쪽 무릎을 구부리신 상태에서 왼쪽 뒤꿈치에 왼쪽 발목을 걸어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 손이 머리 뒤로 왼쪽 손을 서로 맞붙였습니다. 자, 오른쪽을 본 상태에서 30초에서 60초간 복식 호흡 유지해주세요.
자, 호흡을 후 내쉬면서 천천히 팔과 왼쪽 다리를 풀어주세요. 편안한 휴식 상태로 돌아와 호흡하십니다. 와, 이거 약간 상체는 오른쪽으로, 왼쪽 다리는 왼쪽으로 쭉 뻗으니까 이게 몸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트위스트하면서 이 옆구리가 굉장히 자극이 많이 돼요. 허리가 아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이때 왼쪽 다리가 꺾으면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때 이 옆구리가 접히면서 이쪽 옆구리 살이 빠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느끼시면서 하시면은 이 비둘기 자세 더욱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Hello. So you just have to bend, hold your knee. Yeah. And then 먼저 스트레칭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엄마, <laughs> 잘 안 돼. 자, 집중력. 요가는 집중력이에요. 자, 마음을 비우고 천천히. 아! 된 거죠? 찍었어요? 끝. 아, 엄마, 이거 너무 무서워. 저는 이 물 위에서 하는 요가를 정말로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밸런스를 잡는데 제 몸 다리서부터 배, 팔, 어디 힘이 안 들어가는 곳이 없어요. 한국에서도 이 물 위에서 하는 요가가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네요. 자, 좋은 경험하고 갑니다. 완전히 물 위에서 하는 요가 the best. I love it.
Get the balance. Oh my God, it's so good. 따라오세요. 이 파란색이 우리 몸 중에 간과 담에 좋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즐겨요.